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날은 태어난 날과 그 이유를 알게 된 날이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준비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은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돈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갈까? 라는 불안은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물질적인 여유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돈 없이도 풍요로운 노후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있을까요? 삶의 질을 높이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다면 돈이 부족해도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물질적인 한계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우리는 흔히 풍요롭다는 말을 듣고 경제적인 여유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정한 풍요는 물질적인 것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내 삶의 만족감이 자동으로 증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풍요는 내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첫 번째 요소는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이 없다면 아무리 많은 돈도 소용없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는 우리의 삶에 큰 의미를 더합니다. 그리고 자기 성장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꾸준한 배움과 발전은 삶의 깊이를 부여하며 우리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물질을 떠나 이런 요소들이 어우러져야 진정한 풍요로운 삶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누구나 삶 속에서 다른 이들과의 관계를 통해 기쁨과 위로를 얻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갑니다. 특히 노후를 준비할 때 돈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들과의 깊은 연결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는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고 때로는 삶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 속에서 진정한 행복이 피어납니다. 물질적인 풍요는 순간적일 수 있지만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관계의 자산을 키워가는 것은 결국 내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얻은 재능과 경험을 자신의 것으로만 간직하려는 유혹에 자주 빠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산은 나누었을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나누는 것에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을 다른 사람과 나눔으로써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은 큰 기쁨입니다. 노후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나누며 더 넓은 세상과 연결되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 자원봉사나 멘토링 활동을 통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나의 경험이 다른 이들에게 큰 가르침이 될 수 있습니다. 나누는 만큼 내 삶의 가치는 커지고 마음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결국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소중한 가치는 재능과 경험을 나눔으로써 더욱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이 최고의 자산이다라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부족하더라도 건강만큼 중요한 자산은 없습니다. 건강이 좋다면 삶의 질은 자동으로 높아집니다. 몸이 건강하다면 외출이나 운동을 통해 자연을 만끽하고 친구들과의 만남을 즐기며 하루하루의 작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병을 예방하는 차원을 넘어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다주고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돈이 없다면 많은 것을 사지 못할 수 있지만 건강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삶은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음식을 골라 먹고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몸과 마음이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이 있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노후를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불안감이나 외로움에 대한 걱정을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의 태도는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시선은 힘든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보고 작은 기쁨을 찾아내는 능력을 줍니다. 반면 부정적인 태도는 작은 문제에도 큰 부담을 느끼게 하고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노후에는 더욱 그런 마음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작은 불편이나 고단함에 움츠러들지 않고 매일 주어지는 선물 같은 하루를 감사히 여길 때 우리는 더욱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게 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움 없이 받아들이게 합니다. 결국 나의 마음가짐이 노후를 풍요롭게 만들고 그 안에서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변화와 도전을 겪습니다. 청춘의 끝자락에 서거나 중년을 지나 노후를 준비하는 시점에 이르면 삶의 방향에 대해 고민을 하게 됩니다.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고 그 흐름 속에서 점차 나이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느끼는 변화는 단순히 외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마음, 생각, 가치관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준비하면서 물질적인 부분에 집중합니다. 재정적인 안정이나 자녀들에 대한 걱정 등 눈에 보이는 것들에 신경을 쓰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흔히 노후를 대비하면서 재정적 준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는 현실적인 부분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재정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고 해서 인생 후반전이 자연스럽게 황금빛으로 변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욕심이 생기고 더 많은 걱정이 따르기도 합니다. 물론 금전적인 안정을 갖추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외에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진정한 풍요는 물질적인 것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인생 후반전에서 중요한 것은 내면의 만족입니다. 내가 얼마나 많이 가진 것보다는 내가 얼마나 의미 있는 삶을 살아왔고 현재 그 삶에 만족하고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물질을 넘어서서 인간관계와 정신적인 안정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지나치게 늦게 깨닫습니다. 후반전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얼마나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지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인생 후반전을 맞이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둘러싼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가족, 친구, 이웃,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느끼고 그들과의 관계를 더 강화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는 우리에게 많은 힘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을 느끼기 쉬운데 그런 때일수록 누군가와의 관계가 더 큰 위안이 됩니다. 그저 옆에 있어주는 사람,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사람들의 존재가 삶의 큰 자산이 됩니다. 관계의 자산을 키워가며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인생 후반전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노후를 황금빛으로 만드는 또 하나의 비결은 바로 자신이 살아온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인생 후반전에서는 그동안 살아온 세월에서 얻은 지식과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나누는 것은 언제나 기쁨을 더하고 사람들 간의 연결을 강화시킵니다. 자신의 재능이나 지식을 후배들에게 나누거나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손을 내밀며 살아간다면 그 자체가 인생의 큰 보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는 삶은 결국 나에게 돌아오고 그것은 더 많은 사람들과의 깊은 유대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 나누는 만큼 얻을 수 있다는 말처럼 내 경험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나 자신도 더욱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후반전의 황금기를 맞이하려면 큰 목표만큼이나 소소한 행복을 찾아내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거창한 목표나 외부의 성취에서 찾으려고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 친구와 나누는 따뜻한 대화, 하루 일과가 끝난 후 편안한 휴식, 그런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소소한 행복을 일상 속에서 찾아가다 보면 큰 것에 대한 갈망은 점차 줄어들고 내면의 평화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현재의 삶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소소한 행복을 추구하는 태도가 후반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 후반전의 황금기를 만드는 단 하나의 비결은 바로 내 마음의 태도와 삶에 대한 시각입니다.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결국 후반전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의 속도는 느려지고 외부에서 오는 자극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내면을 채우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며 소소한 행복을 찾는 삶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태도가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열쇠가 됩니다. 따라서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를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현재를 즐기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따뜻함을 느끼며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매일 작은 행복을 찾아 살아가세요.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후반전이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